스텔라 참전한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쓸데없는 걸 뱉고.
<laughs> 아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<laughs> 개무서워.
쓸데없는 걸 뱉고.
<laughs>
쓸데없는 걸 뱉고.
오. <laughs> 이거 최신장 무적으로, 최신장 그거 자켓 판정이가 그거 판정으로 무적으로 나.
쓸데없는 걸 뱉고.
<laughs> 다시 해보자, 다시 해보자. 하나, 둘, 셋. 하나, 셋.
장비했다.
쓸데없는 걸 뱉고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쓸데없는 걸 뱉고.
간다. 하나, 둘, 셋. 바로 등 뒤도 그린다는 거지. 하나, 둘, 셋. 야, 해볼래? 야, 해볼래?
쓸데없는 걸 뱉고. 임무를 시작하겠다.
<laughs> 참철사 캔슬했어. 개쩔어, 개쩔어. 아.
쓸데없는 걸 뱉고. 쓸데없는 걸 뱉고.
FI 못 눌렀다. 됐다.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 아, 타이밍을 알겠다. 검에서 칼 뽑으려고 할 때다. 다시, 다시, 다시. 보이는데? <laughs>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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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기요, 저기요.
쓸데없는 걸 뱉고.
<laughs> 아, <laughs> 뭐해? 니도 그거 한번 해볼래? 장작 참철, 장작 참철.
와라.
장작 참철 한번 해볼래? 돌아가봐, 돌아가봐. 참철 그거 장작 치자마자 바로 L, R 누르고 E 누르면 됨. 저기요? 장작 맞는 거 확인하고, 맞는 거 확인하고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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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쓸데없는 걸 뱉고.
개신기하지 이것도. 참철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. 하나, 둘, 약! <laughs> 다시.
쓸데없는 걸 뱉고.
하나, 하나, 잠깐만. 하나, 셋.
쓸데없는 걸 뱉고.
하나, 진짜 검 뽑혔으면, 악! 이게 참 초성 범위, 이거 보름 범위 넓어. 보름 범위 되게 넓어. 뭐하냐? 아, 또 잘못하는 게 웨슬리 해.
태워버릴 게 많이 남았네.
아.
태워버릴 게 많이 남았네.
해냈잖아, 임마, 너.
생명은 꺼지고.
뭐라고? 혼불잡무? 한번 해보고 싶어, 그래. 아, 안 된다. 너 혼불이 빠르게 온다. 나? 나? 이번엔 너무 느리게 왔어. 다시 할게. 내가 다시, 마지막. 악! F 못 눌렀어! <laughs> 어? 성체인데 이건 되네? 핵잡무 해볼래? 내.
볼링!
범위 넓잖아, 임마!
생명은 꺼지고. 볼링!
씨발.
볼링!
저기요?
다시 조여!
밥 맛있게 먹어야지. 야, 초열 써봐, 초열 써봐, 초열 써봐, 초열 써봐. 초열 써봐. 회복, 회복, 회복. 일어나면 불빛. 어? 왜 안 먹어져? 왜 안 먹어져?
아, 개웃겨. 뛰어? 해봐. 초열 써봐. 초열 써봐. 초열 써봐. 초열 써봐. 서열. 서열 써보라고. 서열. 서열.
벌리.
<laughs> 나 밥사링 들고 다니거든, 할 때마다.
볼링.
아직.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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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<laughs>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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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한번 해보자.
다시 태어나.
안녕하세요? 아, 그래? 옛날에 그래?